Yeah, yeah.
최고 친구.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친구야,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 시간도 없으실 텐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데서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제만 해도 날씨가 아주 부졌습니다만 오늘 이 화사한 날씨에 하느님도 우리 동호회를 위해서 미세먼지 하나 없이 깨끗한 날씨가 되었습니다. 아주 오늘 뜻깊은 날입니다. 특히 우리 동인을 위해서 우리 여러 어르신들께서 격려와 협조로 많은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결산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4월 26일 총회입니다. 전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참석하셔가지고 격려도 해주시고 좋은 날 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끝으로 여러분 가정에 항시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건배제의를
저기 오늘 저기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 현재 제일 연장자이신 우리 덕봉 송영민 어르신께서 건배제의를 해주십시오.
마이크 가져와. 마이크.
건배! 감사합니다.
술을 한 잔 또 쭉 따르시죠. 이번에는 여기 참석하신 분 중에서 제일 연소자인 우리 저 이주원 회원께서 건배제의를 한번 해주십시오.
오늘 저 선배님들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우리 모두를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